아니, 갈치조림 골목식당이 따로 있네.
너무 웃지 않고 뻔뻔해서 그랬어. 그래 이렇게 한다. 이거 가봐라 유미카. 하하하하 웃고 이제.
아, 좀 안 나오면 그 옆집으로 이렇게 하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 사랑방의 북한댁입니다.
북한댁 엄마입니다.
네. 저희 엄마랑 제가 그 인천에 이어서 이번에는 서울 남대문 시장에 다녀왔었거든요. <laughs> 근데 저희 엄마가 거기 남대문 시장에 가서 그 국제시장에 이어서 간 시장이잖아요, 엄마.
응.
거기 가가지고 아주 재밌는 쇼핑을 하고 왔어요. <laughs> 근데 남대문 시장 엄마 정말 크지 않았어요?
어. 나는 그 마을은 이렇게 첫 겉에서 보면 작은데 그 지하야 거기 다.
<laughs> 그치.
아, 지하인데 그렇게 큰 게.
응. 지상, 지하 다 있잖아.
아, 거기에 먹거리도 있고, 아, 그다음에 그 옷 파는 데도 많고, 뭐나 다 팔더라고, 그게.
맞아. 아, 여기 약도 이렇게 파는구나.
약도 파는 거야?
영양제고 이런.
여기 뭐 없는 게 없네.
진짜. 엄마 뭐 필요한, 여기 얼마 또 조금만 더 가자. 없으면은 그냥 가자. 엄마 신발도 있어.
신발 있네.
사줄게 하나 사, 수제화래 저거.
응.
저거네, 저거. 요런 것도 이쁘다. 요런 것도 이쁘다.
이거 여름에 신기 좋네.
응? 아, 10,000원짜리야? 오, 이거 아주 귀걸이, 이거 저건가? 귀걸이 하나 살까? 집에. 아니, 이거 어른들 거라서 없어.
처음 가보는데 왜 그렇게 많은 거야?
아, 엄마, 이제 일 계속 하셨으니까 처음 가봤지.
<laughs> 이제 아, 4년째 그냥 일만 했으니까, 일만 가서부터 일만 했으니까, 어디 많이 다녀도 못 보고, 이제, 좀, 한 달에 한 번씩 지금 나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그날 이제, 그치. 근데 이제 저희가 그날 갔을 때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일단 주차를 해놓고 저도 남대문 시장을 처음 가봤어요, 엄마.
응, 응.
동대문 시장은 많이 가봤는데 그래도 남대문 시장 하면은 거기 옛날부터 좀 그 유명한 곳이라서 서울 쪽에서는 가보자 해가지고 간 건데 거기 가니까 엄마 뭐가 있었지 우리 가서?
아이고, 야, 옛날, 옛날, 옛날 시장 같더라. 옛날 시장이 턱 들어온 생각이 나더라고.
아, 그 부산 시장하고 뭐가 다른 것 같아요?
거기 부산 시장도 좀 옛날 그런 시장 그런 맛이 났는데, 이건 더 그렇더라고. 어딜 가니까 그런가 하면, 갈치골목지.
갈치골목 시장, 남대문 갈치골목.
갈치골목.
<laughs>
갈치골목에 들어가니까 그 옛날에 막 그 사람들이 밖에다가 소리 막 그거 주방 해놓고 밥 파는 거 아니 지붕도 이렇게 이렇게 낮아가지고 사람이 한둘이 다닐 수 있게끔 되는데 아, 그 아니 사람이 그렇게 많이
낮아가지고. 골목시장.
이게 골목시장이.
갑시다. 아무 데나 가서나 잠깐만 보자, 아무 데나. 넓은 데 들어가래.
넓은 데로 들어가 아니.
어디야?
내려가 복잡하기만 해. 들어가 만나기
그거 보고 싶은데?
아이고, 니 우리 안에 똑같아.
거기 다 이 골목이고, 그리고 막 북한에서도 시장에 보면 밖에서 음식을 거의 다 팔잖아요.
어, 어, 좀 북한 그런 맛도 나고, 북한 시장이 온 듯한 그런 생각이 나고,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런데, 정작에 또 들어가 보니까 나, 엄마 그 갈치조림이 그렇게 맛있더라.
밥 비벼 먹어요.
그래?
네. 맛있겠다. 엄마 이거 먹어.
음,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다.
이거 맛있네.
음,
갈치골목 시장에 왔습니다. 지금 와서 갈치를 먹어야 돼. 엄마, 이거 얼른 먹어.
맛있어?
갈치조림에 고추가 들어가.
맛있다. 아니, 갈치조림 골목 식당이 따로 있네. 음.
따로 있어.
근데 왜 갈치 골목이 따로 있어?
전문점. 무슨 갈치조림하고 엄마 그때 우리 부산에 갔을 때 곱창 그, 아니 그 곱창 그 골목이 따로 있는 것처럼.
응, 응, 곱창, 곱창 시장이 따로 있었지.
근데 여기 다 식당에 사람들 많잖아.
음, 이거 먹어보자.
먹어봐. 응. 이거 나쁘다.
아, 짜지도 않고, 그렇게 맛있더라고.
맞아. 음. 거기 그 갈치 골목 시장은 갈치조림만 파는 곳이에요. 물론 거기 튀김도 있긴 한데 거기서 갈치조림이 가장 남대문 시장 하면 갈치조림이라고 많이 기억을 할 정도로 갈치조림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아, 어, 아, 그래서 네가 거길 데리고 갔구나.
그래서 맛있지. 근데 나도 처음 가봤어.
어.
그렇게 골목이 그렇게 좁은 줄 몰랐어. <laughs> 음,
아니, 같이 하는 집이 그렇게 많은데도 골목골목마다 그렇게 집집마다 그 한 몇 개나 되더라고.
맞아.
어, 그런데 사람 다 들어가 있어, 그게.
그게 가게마다 맛이 좀 다른가 봐요.
맛이 다를까?
저희가 다르겠지.
어, 우리 들어갔던 데는 맛은 있더라고.
맛은 엄청 있잖아요.
응, 응.
그 튀김도 맛있고 여기는
탈북할 때까지도 돼지고기는 딱 삶아서 먹는가. 어, 삶아서 국 해 돼지고기 국, 이렇게 국을 해 먹었지.
맞아. 그게 엄마 돼지 국밥이에요, 여기서.
어, 돼지고기 국을 해 먹었지.
음,
그 돼지고기도 한 근, 그다음 또 한 킬로, 이 정도를 얻지.
500g. 음,
혹시 집에서 돼지 기르면은 그때는 좀 많이 먹어보지. 그런데 그것도 돈이 아까워서 그렇게 많이 못 먹고, 어, 다 쌀로 바꿔 먹고 이렇게 했는데, 어, 불고기란 거 거기서 정말 이 탈북하기 전까지 불고기란 거 못 먹어봤어.
쌀로 바꿔 먹고.
응, 불고기 못 먹어봤잖아.
맞아. 그 돼지고기 요리는 엄마는 계속 그것만 있는 줄 알았구나.
그러니까 돼지고기 요리를 할 줄 모르잖아, 엄마가.
어, 어.
돼지고기는 도대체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되는지 몰랐는데, 여기 와서 불고기도 하고, 무슨 뭐, 여러 가지 뭐, 굴러도 먹고, 주물럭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렇게 이렇게도 해 먹는구나 하고 알았지.
아, 음, 주물럭도 있고.
거기서는 그걸 몰랐잖아. 돼지고기 뭐, 1년에 한두 번이나 먹고 그렇게 살았으니까.
그런 거가 진짜 거기서 쌀만 먹기만 했네.
얼마나. 삶아만 먹었지. 그리고, 어, 그렇지.
국밥으로. 음, 그렇게만 먹었죠. 두부 넣고.
불려 먹느라고, 불려 먹느라고 식구들이 많은데 한 킬로밖에 돼지고기 못 얻었으니까 엄마는 항상 그 형제 다, 뭐 다 모이면은 온 형제 이 20명이 되는데 그러면 그거 다 자식들 먹이려니까 한 킬로 가지고 그거 너나 먹이라니까 돼지고기 국을 하는 거야.
음, 음, 음,
여러 가지 썰어 여서 무도 썰어 넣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두부도 썰어 넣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사발씩 이렇게 먹여 보내느라고 많이 먹여 보내느라고.
음, 음, 맞아.
그러니까는 그건 나는 요리라는 거 돼지고기 요리라는 거 못해, 그렇게 잘 못하는 거야.
음, 음,
어떻게 하는 건지 몰랐지. 여기 와서야 알았어. 순대하는 거는 알았어.
음.
내장을 순대는 하는 건 알았는데
그 엄마 남대문에 갔을 때 우리 그게 그 밖에서 파는 것도 있고 안에 들어가면 지하 상가도 있잖아.
지하상가 <laughs> 어,
어, 거기 가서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게 뭐였어요?
옷들 얼마나 싸는지.
<laughs> 역시. 음.
그런데 너무 커가지고 어디 어딘지 막 나오는 길도 모르겠더라고.
우리 나올 때 한창 헤맸어. 그런 나가야 되는데 어디로 나가? 그냥 가면 되잖아. 어? 아니야, 엄마 어디 나가야 돼, 우리.
여기 있잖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사람 많네. 자, 사람 많고 난리구만.
너무 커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게 거기 가면은 남대문 시장만 있는 게 아니고 남대문도 있고 동대문도 있고 서대문도 있고.
서대문도 있어?
응, 있어. <laughs> 네, 그렇게 다 있는데 엄마는 지금 딱 그 남대문만 간 거예요.
어, 어,
그리고 이제 동대문에 가면은 또 동대문 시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그렇게 다 원래 돌아봤는데 저희가 이제 올 때 그때 숭례문 봤잖아, 엄마.
어, 음, 음,
근데 그 숭례문 비가 많이 와가지고 못 봤지.
음.
엄마 이제 서울 또 한번 간다고 하면 어디 가장 가고 싶어요? 우리가 그때 잠깐 들렸었잖아.
아, 거기 그 청와대 앞에 그 무슨 어 거기로 가보기 싶어.
음. 경복궁? 어. 어.
거기 하나원에 있을 때 한번 갔댔어.
경복궁을?
어, 갔는데, 하루, 뭐, 피또 갔는데 그때 당시는 그저 세상 모르고 돌아다니니까나 아직 기억이 좀 그렇게 잘 안 남았어.
오. 어. 엄마 그 경복궁은 왜 가고 싶어요?
어. 경복궁은 그게 뭐 우리나라 역사도 좀 있고,
음, 궁이니까 또 그렇지.
그래서 좀 가보고 싶어.
여기 궁도 엄마 서울에 여러 개 있는 게 경복궁 있고 창덕궁 있고 어, 궁도 여러 개예요.
창덕궁도 있고 경복궁 있고,
그래서 엄마가 볼 수 있는 게 많아요. 네. 저희 엄마가 이제 다음에 또 서울에 경복궁도 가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청와대도 다 바로 보이잖아, 엄마.
응, 그러게.
응, 응,
청와대 그날에 비 오는데 청와대를 더 봤는데, 어머나, 저기 청와대구나.
응.
우리는 거기서 가보지도, 평양에도 가보지도 못했고, 지방 사람들은 평양에 가보지도 못해요.
맞아, 맞아, 맞아. 참. 응,
가보지도 못했고, 그 다음에 평양에 간다 해도 한 번은 딱 갔는데, 그 근처에 가지도 못해. 어,
응, 맞아. 근데 여기는 엄마 지나가면서 다 볼 수 있어요.
어. 그러게 다 볼 수고.
청와대 견학도 할 수 있대요.
견학을 할 수 있어?
응.
어,
견학할 수 있다고 하면 엄마 갈 거지.
응, 그래, 가보고 싶어.
그래서 서울도 정말 다녀볼 곳이 많은데 거기 또 우리가 오면서 그 세종대왕 동상도 그 보고 이순신 장군 동상도 보고 막 이랬잖아요.
어, 응, 어, 그래. 어,
그런데도 아직도 못 돌아다녔으니까 서울도 이렇게 한번 엄마 저랑 같이 쫙, 네, 서울이 우리나라 수도니까 그래도 네, 구석구석 다 보도록 합시다.
응, 어, 어, 는 좀 깊은 속에 들어가서 그런 생활도 좀 가보고 싶어.
음. 음. 아, 그래요?
응, 응, 어, 어,
그럼 뭐, 다 각 구석구석마다 다 다니면 되죠. 저희 엄마를 초대하고 <laughs> 싶으신 분들은 연락을 남겨주세요. 이제, 그러면 이제 농장에도 가보고, 다양하게 경험해보면 되는 거니까, 네, 북한댁 엄마의 여행 리뷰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어.
<laughs> 우리 시청자님들, 오늘은 남대문 시장에서 잠깐 저희가 다녀왔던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재밌게 시청하셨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